안녕하세요. 게임 다이어리입니다. 오늘은 Maxroll 사이트에서 인사를 드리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캐릭터는 어쌔신입니다. 제가 이전 피닉씬 영상에서 소개를 시켜드렸던 스킬인데, 음, 요 호랑이 일격으로 차지를 세 개를 모아서 어, 용의 꼬리로 터뜨리는 그런 재밌는 스킬이 있었습니다. 지금 그 스킬을 좀 극대화를 시켜서 데미지를 만들어 봤는데 사백 케이까지 데미지가 나왔어요. 제가 요렇게 두 세트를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 일단 요 사백 케이 데미지를 기반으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더미 캐릭터라고 요 맥스롤에서 뭐 저항이 없는 캐릭터를 기반으로 했고요. 어, 실제적으로 들어가는 데미지는 요거보다는 적을 거예요. 어, 그래도 일단 계산상으로 사백 케이가 나왔다는 데 큰 의미가 있고 디아블로 투에서 만들 수 있는 데미지 중에서 제일 높은 데미지인 것 같습니다. 호랑이 일격의 차지가 일단 세 개가 모여야겠죠. 세 개가 모여서 사백 케이가 된 거고, 무한에 있는 선고 오라로 인해서 화염 저항이 백 퍼센트까지 깎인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피해 증폭 저주입니다. 피해 증폭 저주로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죠. 피해 증폭 저주로 요 물리 데미지가 늘어나다 보니까 거기다가 이제 팔백칠십 퍼센트의 화염 데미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물리 데미지가 커지면 당연히 화염 데미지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데미지가 완성되었는데 요 화염 주월까지 더해서 음, 지금 나, 나탈셋 같은 경우는 화염 주월을 총 다섯 개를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섯 개의 데미지가 이십오 퍼센트가 되니까 거의 백 케이가 넘습니다. 그래서 총 데미지가 사백 케이 정도가 됐습니다. 여기서도 뭐 비슷한 컨셉으로 일단 작업을 해봤고요. 어, 제가 요 공격력만 치중한 게 아니고 일단 방어력에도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일단 데미지 상으로는 더 만드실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사냥이 불가능한 데미지라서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이 정도 선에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게임 화면으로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액트 파이브 풀방이고요. 지금 나탈셋 기반으로 한 캐릭터를 먼저 한 사냥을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난도질 도끼 같은 소환 무기는 사용하지 않고 아트마 암율로만 지금 사냥을 하고 있고요. 일단 수압 없이 뭐 콜트도 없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풀방 사냥이 힘들긴 한데, 예, 그래도 일단 가능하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했고요. 요런 물리 immune이나 화염 immune이 제일 문제인데, 그거를 죽음 파수기로 어느 정도 좀 커버를 하고, 그리고 용의 발톱으로 물리 데미지를 넣어서 또 피해 증폭 저주를 걸거나 뭐 물리 데미지를 직접 주거나 그렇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요 파멸 기사들이 많아지면 다 화염 immune이기 때문에 좀 까다로운 편이고요. 일단 죽음 파수기를 많이 깔고, 그리고 용의 발톱으로 피해 증폭 저주를 걸어주는 게 제일 좋은 대처 방법인 것 같습니다. 발 미니언들도 뭐 상대적으로 쉬운 편이긴 한데 이제 화염 immune인 마지막 미니언이 좀 까다로운 편이고요. 어, 나머지는 굉장히 수월한 편입니다. 첫 번째도 뭐 화염 immune이지만 그냥 용의 발톱으로 처리를 하시면 쉽고, 두 번째도 죽음 파수기가 있기 때문에 뭐 작은 해골들까지 금방 처리가 됩니다. 세 번째는 용의 꼬리 한 방으로도 끝날 만큼 이제 굉장히 쉬운 편이고, 네 번째도 뭐 모아서 용의 꼬리를 몇 번 쳐주면 몬스터들이 금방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화염 면역이 나오면은 또 뭐 용의 발톱으로 계속 때려주면 되겠죠. 마지막 미니언 극복이 정말 어려웠고요. 음, 제가 여러가지 스킬을 시도한 결과 일단 정신 폭발이 제일 효율적인 것 같아요. 기절을 걸어야지 저도 여유가 생기고 뭐 덫도 깔고 그렇게 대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강타가 좀 있기 때문에 발차기를 계속 하면서 덫을 깔면서 기절을 시키면서 그렇게 상대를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바알은 그래도 수월한 편이고, 이렇게 용의 발톱으로 몇 번 긁으면 음, 아트마의 오 퍼센트가 생각보다 더 빨리 어, 피해 증폭 저주가 터져요. 그래서 호랑이 일격으로 삼 차지를 모은 다음에 용의 꼬리로 세 번 연속 차주고, 요거 몇 번만 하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재밌고 또 피해 증폭 저주를 거는 맛도 있어서 풀방 바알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처리할 수가 있었어요. 네, 마을 가셔서 세팅 한번 보실게요. 네, 처음에 용의 꼬리 데미지만 보고 접근을 했다가 어, 이래저래 좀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굉장히 좀 빌드를 짜기가 어려웠고 실제로 아직도 완성됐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일단 매력이 있으니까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먼저 힘은 많이 올리실수록 좋죠. 힘은 많이 올릴수록 발차기 데미지가 늘어나기 때문에 뭐 거의 모든 거를 발차기로 끝내기 때문에 힘은 많이 투자할수록 좋습니다. 일단 민첩 같은 경우는 제가 호랑이 일격을 맞춰야 되는데 음, 기본적으로 선고 오라가 깔리기 때문에 호랑이 일격 명중률이 한 칠천백 정도만 돼도 바알한테도 구십오 퍼센트 명중률이 나와요.
활력은 최대한 좀 적게 주고 싶었는데 일단 천육백 정도 되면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저는 천오백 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스킬 같은 경우는 일단 호랑이 일격이랑 용의 꼬리 마스터 하시고 나머지는 다 길목에 용의 비상 하나 올려주셔서 이동기로 쓰시면 좋고요. 어, 덫에서도 요 죽음 파수기 하나만 쓰는데 요 죽음 파수기의 시너지인 예, 번개 파수기도 같이 올렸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마스터하면 되고요. 그림자 단련에서는 일단 요렇게 하나씩 찍어주시고, 어, 무기 막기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몇 개를 더 찍어서 이제 오십육 퍼센트를 만들어 봤어요. 뭐 이거는 뭐 크게 차이는 없기 때문에 뭐 취향껏 하나만 주시던지 아니면 몇 개를 더 주시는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스킬을 다 정신 폭발해 줬고요. 이렇게 되시면은 기절 시간이 한 육 점 육 초가 나오네요. 음, 여기다가 안 주고 다 주시면은 한 기절 시간 팔 초까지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림자 달인도 써봤고, 뭐 맹독도 써봤고, 뭐 표창도 써봤고, 요 무술 쪽에도 다 줘봤고 했는데, 어, 딱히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일단 모든 좀 위험한 몬스터가 나왔을 때 정신 폭발을 하거나 아니면 얼리는 게 최고인데, 얼리면 또 이 죽음 파수기 데미지, 폭발 데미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좀 반감되는 효과가 있었고요. 어, 나머지 뭐 그림자 달인 같은 경우도 뭐 풀방에서는 위험한 순간에 그냥 녹아버리니까 기대를 크게 할 수 없었습니다. 일단 정신 폭발이 제일 효율적인 것 같았고, 어, 여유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뭐 죽을 일이 별로 없었어요. 정신 폭발이 그나마 제일 괜찮았다. 또 전향이 또 생각보다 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음, 뭐 취향이 많이 갈릴 것 같은데 요거는 뭐 취향껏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림자 달인을 찍던지 아니면 아이템은 먼저 강함입니다. 강함 스트렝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는 룬로드인데 기본적으로 강타 확률이 이십오나 붙어 있어요. 그리고 힘도 이십이 올리나 올라가고 뭐 굉장히 좋습니다. 적처치 마나도 있고 뭐 생명력 훔침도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피해만 빼고 다 있죠. 어, 일단 피해가 저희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발차기 기반으로 할 거니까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이거를 용의 꼬리랑 용 호랑이 일격을 최대한 뭐 스킬 레벨을 끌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삼십 올라가는 걸로 작업을 했고요. 그레이터 탤런이나 뭐 루닉 탤런으로 만드시는 게 공속이 제일 빠르기 때문에 제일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쌍수로 들었을 때 지금 공속이 정확하게 계산이 안 되는 걸로 아는데요. 지금 요 평균이 안 되고 요것만 계산이 되는 것 같아서 일단 공속이 조금 필요했어요. 그래서 공속 십 정도면 충분히 커버가 됐고요. 폭발적인 속도를 외치고 어, 공격 속도가 한 십 미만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요 글러브 하나로 처리를 했습니다. 어, 일단 무술이랑 공격 속도 십은 기본으로 있어야 될 것 같고, 거기에 뭐 저항이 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저항이 넘쳐납니다, 사실. 그래서 뭐 없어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기본 옵션이니까 뭐 범위에 따라서 조금씩 수치가 다르시겠죠. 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요 나탈셋에 화염 주얼을 다 작업을 했고요. 어, 화염 주얼 효과가 생각보다 커서 한 화염주얼을 빼면은 한 이백구십육 케이까지 나왔는데 화염주얼을 다 끼니까 사백 케이까지 나온 겁니다. 그래서 굉장한 효과라고 볼 수가 있고, 어, 목걸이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 아트마 아뮤를 썼어요. 스왑을 계속 번갈아가면서 하는 게 좀 많이 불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스왑 없이 하는 걸로 일단 세팅을 정해봤습니다. 예, 용의 발톱을 쓰면은 왠지 모르겠는데 연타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피해 증폭 저주가 생각보다 잘 걸려요. 그래서 굉장히 좋았고, 그래서 아트마로도 충분히 커버를 할 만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벨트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예, 썬더갓을 착용할 수밖에 없고요. 지금 근접존이 많기 때문에 칠흑서리 반지 하나랑 예, 불카토스 결혼 반지 하나. 기본적으로 나탈셋에 예, 마나랑 생명력 훔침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 여기서 별도로 마나 훔침 옵션이 필요 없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었습니다. 신발은 업그레이드를 꼭 하셔야 되고요. 이제 보니브 부츠가 뭐 별로 이렇게 킥 데미지가 높은 부츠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요 jewel 효과로 인해서 굉장히 높은 용의 꼬리 데미지를 갖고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나머지는 예, 암살자 횃불이랑 애니참, 그리고 타격, 타격 회복 속도가 없는 게 이 나탈셋의 단점인데 이렇게 네 장을 딱 까시면은 사십팔 페이지 나와요. 네, 사십팔 페이지면 딱 오 프레임이 나오죠. 그래서 어느 정도 준수한 프레임을 가져올 수 있고요. 페이시 발생하기 전에 그 전에 블럭이 많이 되는 편이기 때문에 페이시 또 엄청 뭐 필요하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세팅하셔도 충분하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이제 생명력 참으로 오시면 되고, 어, 뭐 저항력 같은 경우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사실 뭐 다 빼셔도 그렇게 많이 부족하지 않은 상태가 돼요. 용비형 아이템은 무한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일 인방 같은 경우는 뭐 무한이 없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좀 데미지, 화염 데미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용의 꼬리만으로도 충분히 상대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뭐 여기다가 사실의 종소리 같은 거를 들어도 효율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아뮬렛을 그러면 뭐 아트마를 드실 필요가 없겠죠. 어, 일 인방은 정말 수월하게 잡으실 수 있으세요. 그래도 나머지의 뭐 데몬헤드랑 인내입니다. 미세용병이 당연히 효율이 좋겠죠. 이제 킥 데미지를 향상시켜야 되니까. 네, 세팅은 요렇고요. 지금 액트 사는 화염 immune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효율이 좋지 않아요. 뭐 못 잡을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좀 액트 파이브에서 돌아다니는 게 굉장히 뭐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재미도 있고. 음, 요거보다 조금 더 나은 세팅인데 이제 그것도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다른 캐릭터로 다시 오겠습니다.